준아, 잘 잤어?
응.
Good morning.
어머니.
어땠어?
재밌어.
재밌었어?
응.
오늘은 더 재밌게 놀자.
응.
예.
수영장.
수영장도 가자.
응, 근데 점심부터 먹어요.
응. 응.
점심부터.
아침? 응. 하윤이 피곤해? 응? 윤이 피곤해? <laughs> 네. 정말 제주도 왔다고 느껴지는 게 이 나무들인 것 같아요. 나무들. 이 돌들도 그렇고 정말 딱 제주도 왔다라는 느낌이 듭니다. 네, 빵 이것저것 사가지고 가려고 합니다. 제주도 버스. 빵을 원래 잘 안 사는데 오늘은 뭐 여행 왔으니까 막 집었습니다. <laughs> 아니 진짜, 아니 왜 안 사왔지? 아빠가 엄마가 사오라는 거를?
왜 그러는 거야?
아니 내가 일부러 그런 게 아니고, 아니 일부러 그런 게 아니고 우선은 팥 크림 빵이 없었어.
어, 일부러 그러는 거야. 너 한번. 그럼 내가 번이라도 사오겠잖아.
아, 그러니까 번을 내가 번을 담아야지라고 생각을 했거든. 아니 근데 <laughs> 내가
어. 근데 왜 번을 안 담았어?
아니 거기 분위기가 되게 여고생
<laughs> 뭐가 아니야. 뭘 분위기?
나 이 커피만, 아니, 뜨거운 커피만 가져왔잖아.
두 명이 있었거든. 근데 여고생 두 명이 있는데 계속 막 고르니까 아저씨가 포장해드려요. 갑자기 다 고르고 있는데 그러는 거여서 나도 갑자기 빨리 골라야겠다고 <laughs> 나도 막 엄청 아무튼 그렇습니다.
아, 이거 하윤이가 열어봐.
네, 제가 지금 아내가 분명히 사오라는 게 있었는데 까먹고 안 사왔어요.
엄마, 아빠가 이 뜨거운 커피만 가지고.
그러면서 장 건강을 위해서 괜히 샐러드만 사왔네. 나 이거 칭찬받을 줄 알고 사왔거든. 우리가 샐러드를 막 이게 야채를 못 먹으니까 밖에 나오면.
아, 나도 샐러드 좋아하는데.
그래.
정말? 샐러드에서 토마토.
그렇지. 와, 네. City view 뭐 좋습니다.
아, 아빠.
아, 애들이 너무 좋아하니까 좋네. 응? 응?
그런데 허리는 어떻게 생겼어?
한라산?
내가 그림으로 그려서 보여주면 이렇게 여긴 약간 둥글고 이렇게 이렇게 높고 이렇게 화산 폭발을 할 때 막 흘러.
그렇지, 맞아, 맞아, 맞아. 예. 다음에 한라산도 우리 가봐야겠다. 너희들 크면.
여기
아, 하윤아, 아빠 봐봐. 너 수영복 거꾸로 입었거든? <laughs> 괜찮아, 가서 갈아입으면 돼. 바로. 알았지? 뭐 갈아입는 건 뭐 쉬우니까.
비가 왔어, 그치?
아유, 주시네.
수건은 사용하고 반납해 주시고요. 수영장 풀에서는 마스크 착용 안 하셔도 되고
오.
난 안 했는데.
수영장 작은 풀에서만 마스크 착용 부탁드립니다.
난 안 했는데.
네.
난 안 했는데.
여성 락카는 오른쪽, 남성은 왼쪽, 수영장은 왼쪽 끝에 있습니다.
난 안 했는데. 이렇게 해, 이렇게.
감사합니다. 하준이 아빠 따라오세요. 네, 저희가 지금 이제 수영장 옷 갈아입으러 갑니다. 하준아, 이리 와, 아빠한테. 여기는 건식 사우나고, 잠깐만.
엄마랑 아빠랑 나랑 안 거야?
일로 와봐, 일로 와봐.
옷?
옷 갈아입으러 가야 되는데, 와, 춥지? 아, 여기다, 여기다, 여기다. 남자 라카. 여기, 일로. 들어. 들어, 하준아.
아빠 조심해, 뒤에.
예. 우와! 우와, 용암인가? 우와, 우와. 일로 와보세요.
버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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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걸. 일로 와봐.
여기는
일로 와봐.
물 담가도 돼?
이거는 괜찮은 카메라야. 괜찮지?
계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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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
하준아, 어때? 재밌지? 필리핀 생각나?
어.
그래.
필리핀 근데 비행기 타고 왔어.
맞아.
<laughs>
그렇지. 지금, 여기는요, 긴 풀 수영장이, 그러니까 큰 수영장이거든요. 여기서는 마스크를 벗어도 된다고 공지를 받았습니다. 그래서 지금 아이들은 마스크를 벗었고요. 어쨌든 뭐 사람이 없어서 저희만 지금 있어서 다행이네요. 아, 좋네요. <laughs> 좋아, 좋아. 우.
이렇게 하는 거야? 아, 나 손 감아.
잘. 필리핀에서?
어.
필리핀에서 아파트 맨날 잡아달라는데 지금 어때요?
괜찮아요. 근데 아까 발이 닿을 때 깜짝 놀랐어요.
그죠? 우, 재밌다. 이게 안 오면 후회할 뻔했지?
아, 해봐.
<laughs> 제주도, 제주도.
제주도, 제주도, 제주도.
하유도 해지. 제주도, 제주도. 기억 안 나?
엄마도 왔으면 좋겠다. 여기 와봐. 같이 와볼래? 아빠 배영 한 적 있는데, 그치?
아빠 배영해볼까? 잘 봐. 아빠 배영해볼게.
아빠, 물 들어가줘.
<laughs> 두두 두두 아빠 상어가 나타났습니다. 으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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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아
야, 물개!
우와. 아빠는 늘 상어가 너 악당이죠. 으아.
아빠는 안 잡았어.
<laughs>
아빠 그때 이렇게 해야 돼.
우.
아빠 그때 물에 들어가야 돼.
알았어.
그냥 강. 하준아, 물 공격!
우.
아, 또 들어가야지. 또, 아빠도 물에 들어가서 공격해야지.
애들이 좋아하니까 마음이 진짜 너무 좋은 것 같고 아이들에게 딱 맞는 호텔을 정해서 너무 좋아요. 아, 지금 윤희가 튜브를 안 하고 한번 가보겠답니다. 깊은데, 조금 더 깊은데. 근데 하윤이가 키가 많이 커가지고 거의 하윤이가 이제 키가 많이 커서 발이 답니다. 여기 다.
무슨 말이야?
거봐. 너 이제 필리핀에서의 하윤이가 아니야.
<laughs> 그게 무슨 말이야?
하윤이가 필리핀에서는 6살이고 7살이었잖아.
7살.
7살 때는 수영장에서 다리가 안 닿잖아.
응.
근데 지금 여기는 이제 다잖아. 이거 봐.
어?
이거 봐.
그러네.
이렇게 많이 컸어. 이제 아빠 품에 안 안겨 있어도 된다고. 이만큼 큰 거야, 하윤이가. 대단하지?
어.
예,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그 수영장에서는 이렇게 마스크를 안 써도 된다고 공지를, 예, 여기서만 공지를 받았어요.
여기서만.
너무 이게 잠깐 숨이 막혀서 벗었습니다.
네. 숨이 너무 막혔어요.
네.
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 저 수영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.
네. 그거 봐.
그냥 거기서.
키가 많이 커서 이거 봐. 되지?
엄마가 있는 대로 갈래.
이리 와.
아니, 정말. 무서워.
에이, 그러지 마. 그러지 마. 1등이든 꼴등이든 뭔 상관이야. 재밌게 놀면 되지. 그지?
그냥 정주 안 할래.
<laughs> 네, 아침에 아주 잘 자고 이제 점심 먹으러 갑니다. <laughs> 제주도 와서 빕스 갑니다. 예, 빕스. 아, 요즘 빕스가 많이 없어져갖고 저희 동네에 빕스가 없어져서 너무 가고 싶었는데. 아, 저희가 지금 전기차 니로를 타고 있는데 전기차 좋네요. 아주 정숙하고 좋은 것 같아요. 니로 이런 거 차 한 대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는데. 꿈에 제가 갑자기 APTS에서 만났던 친구 한 명이 있어요. <laughs> 근데 그 친구가 갑자기 어느 결혼식이었던 것 같아요. 무슨 잔치였는데 그 친구 커플이, 부부가 저한테 아주 아주 두툼한 봉투를 주면서 아, 헌금이라고. 근데 만져봤는데 너무 두꺼운 거였어. 아, 이거 받을 수 없다. 거기에 한글로 써 있는 거야. 이걸로 차라도 구입해. <laughs> 그래서 이게 뭔가, 이게 뭔가. 근데 어쨌든 니로 좋네요.
주세요.
꿈이 소박한가요? 아니죠. 아, 너무 정숙하고 좋은 것 같아요. 근데 전기차의 장단점이 있을 것 같긴 한데 좋은 시간 보내고 있습니다. 제가 지금 들떴어요. 기분이 너무 좋아가지고.
좋습니다.
네, 아무 말 장치 하더라도 뭐 이해해 주시고 밥 먹으러 잘 빨리 가도록 하겠습니다. 애들이 지금 배고파요. 들으세요. 조심히 들으세요.
너무
아, 정말 빕스 너무 오랜만에 와서 너무 좋다. 너무너무 좋다.
진짜 오랜만이야.
진짜 오랜만이지.
옛날에 그때
기도, 기도. 배고팠지? 엄청 잘 먹네. 엄청 잘 먹어. 배고팠어. 우리의 뭔가 홈 푸드 같은데 느낌이?
너무 잘했어.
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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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왔다. 감사합니다. 아, 이거 너무 우리 늘 빕스에 오면 아내가 젓가락 챙겨주는데. <laughs> 하윤이가 엄마 뱃속에 있을 때도 여기 한 번씩 꼭 왔어.
준이 맛있어?
빕스에.
엄청 잘 먹는다.
해운대 가서도 준이 임신했을 때도 엄마랑 아빠랑 윤이랑 같이 많이 왔어.
그때 나 진짜 잘했지.
맞아, 좋아했지.
잘 먹겠습니다.
아, 정말 5만 원 할인해서 먹습니다. 5만 원. 5만 원 할인할 수 있는 쿠폰을 알려주셔가지고 T 멤버십 다운받아서 5만 원 할인 받았습니다. 야, 기분 좋네. 뭐하고 놀까? 어디 갈까 이제?
와,
응?
뭐하고 갈 거냐면,